비렁길이란 멋진 해안절벽을 따라 구불구불 이어진 길을 말하는데요. 예전부터 금오도 사람들이 식량을 구하고 마을과 마을이 소통하던 길이었죠.
비렁길 18.5km. 뭐 우리나라에서 22번째인가? 뭐 그렇게 크다니까.
그러면은 진짜 큰 섬인데요?
네.
비렁길은 찾아오는 사람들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원래 주민들이 다니던 길을 새롭게 조성한 비렁길 곳곳에는 섬마을의 일상이 담겨 있습니다.
야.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선 우측 2시 방향에 높은 절벽 위에 있는 전망대가 미역널방 전망대입니다.
우측 2시 방향. 야, 아,
저기가요?
비렁길 1코스를 걷다 보면 만나는 미역널방 전망대, 그 높이가 약 90여 미터 된다고 합니다.
저기가 미역널방이구나.
험난한 산을 오르내리며 삶의 지혜를 얻었던 금오도 사람들. 늦은 오후, 선착장의 적막을 깨고 어선 한 척이 바다를 가릅니다. 이 배의 선원은 종길 씨뿐입니다. 바다가 힘든 아내를 위해 10년 전부터 조업을 혼자 도맡아 오고 있죠.
물밀이에서 배를 못 타요.
첫 그물을 올리자마자 무게를 가늠해 보는 종길 씨. 베테랑 어부지만 요즘 계속 변하고 있는 바다 사정 탓에 가슴을 졸이고 있습니다.
고기가 이렇게 없다고요, 없어.
종길 씨의 그물은 고기가 다니는 길목에 놓아둔 다음 2, 3일 후에 건넨 이각망. 두 번째 그물은 어떨까요?
이게 백조기고,
백조기.
민어, 요건 참돔,
이 정도 큰 편이에요.
이 재흥편이죠. 고기가 많이 와야 되는데 많은 고기가 없어요. 요 도다리.
같은 시각, 물이 빠진 마을 앞바닷가엔 마을 어머님들이 바지락 캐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언제 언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거 작업을 하신다고요?
1년에
네.
4월, 5월, 6월.
4월, 5월, 6월 딱 요때만.
어떤 석 달.
아, 아니 오늘 캐신 거 보니까 아니 양도 되게 많으시던데.
양이 많아도 이제 1년에 한 번씩 하니까 다 저장해놨다가 먹고 딸내들 아들 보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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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만.
팔지는 않아요.
아, 팔지는 않으시고요?
솜씨가 틀리니.
욕심 없이 캐온 바지락으로 국이며 무침이며 푸짐한 요리를 만들어 왔고 돌 사이에 숨어있는 석화나 돌게 또한 귀한 밑반찬이 됐죠. 두포에서 직포까지 62헥타르에 이르는 마을 앞바다에선 구역별로 정해진 사람만이 미역과 톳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손 조심하세요. 우와, 우와, 신기하다. 그냥 돌에 얘들이 이렇게 딱딱 붙였는데 하루 종일 하라 그래도 하겠다 이거. 자, 우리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의 금오도가 키운 미역.
3, 4개월 자란 자연산 톳이죠.
야, 3, 4개월 자란 톳.
예, 3, 4개월.
와, 아니 진짜 뿌듯하다.
바닷가의 싱그러움을 그대로 옮긴 바지락 수제비가 보글보글 끓고 있네요. 갓 잡은 백조기로 끓인 매운탕과 싱싱함이 그대로인 참돔회까지. 미역과 톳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한상 가득 차려냅니다.
야, 드디어 우리가 작업해온 미역톳하고 하영 씨가 잡아온 바지락.
와, 바지락이요.
일단 미역이랑 요거는 그냥 살짝 데친 거.
네.
아,
아,
물 팔팔 끓여서 살짝 데치면 이 파란 색깔이 나와요. 예.
아,
요거 초장에다가.
초장에다가 예.
야, 이 금오도가 키운 자연산.
좀 빳빳해도 맛있죠.
야, 빳빳한 게 아니고 씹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laughs>
야, 근데 이런 물미역은 또 처음 먹어본다.
예, 돌미역이라,
맛있다.
응, 이런 식감은.
자연 돌미역이라서, 예.
그러면 하영 씨가 잡아온 바지락.
바지락.
아우,
예.
야, 요거 바지락을 딱 먹어봐야겠다.
전 진짜 바다의 보물을 캤습니다. 정말.
이게 쫄깃쫄깃 계속 씹혀.
네.
아우, 살이 아주 실하네.
자갈에서 크다 보니까 그 모래에서 자란 바지락보다
예.
네.
더 국물이 시원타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자갈. 아, 이건
아,
예.
자갈에서 자란 바지락이구나.
예, 돌밭에서.
잘 못 보던 생선이야.
매운탕인데. 네.
예, 요거는 저 백조기라고 저희가 이제 직접 잡았습니다.
조기
야,
아버님께서 그럼 잡으신 거예요?
예, 돔도 직접 우리 아저씨가
아,
요거는 무슨 돔이에요?
요거 저 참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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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짚고 상추랑 싸갖고.
참돔.
아, 나도 요거에다가
아, 저는 이렇게 해서 한번.
아, 생으로 저는.
회는 많이 싸서 드셔야 맛있어요.
그냥 돔은 급이 딱 다른 고기들하고 이게 딱 급이 달라. 일단 이미 최근에 혹시 서로 쌈 싸서 먹여줘 보신 적이 언제적이신 것 같아요?
결혼했을 때
결혼했을 때. 그게 몇 년 전인가요?
한 35년 전일까?
35년 전에 쌈 싸서 먹여주고 아직까지 35년.
와,
그렇다면 오늘 어부의 만찬에서 35년 만에 쌈을 싸서 한번.
쌈을 한번.
아니, 근데 그때는 나가 싸서 저한테 줬는데 그때는 이제 아가씨가 돼가지고 그 수집어서 안 먹더라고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먹어버렸거든요.
예.
그냥 오늘 나가 싸서 이제 우리 집사람한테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멋지다.
오.
역시 바다 사나이는. 자, 그러면 아버님 한번 쌈을.
와.
예.
아우, 좋으시겠다.
예.
전국적으로 이번에.
그러니까. 자, 35년 만에 우리 아버님께서 어머니에게.
아, 참나. <laughs> 예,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근데 두 분이 같은 마을에서 태어나셨습니까?
네.
오.
그 어릴 때, 그 완전 갓난애기 때부터 같이 보셨었던 사이예요?
그렇죠. 아니, 저.
원래 한 담벼락에서 컸는데, 예,
<laughs>
어머.
담벼락 사이 하나 하나 사이에서 자랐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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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담벼락 하나 사이에서 앞뒷집에서 사시다가.
예, 예, 예.
오빠 동생 뭐 이런 사이로.
아, 옛날에는 오빠 동생 불렀지요.
그러다가 여보 당신이 되셨어요.
이야, 어떤 계기로 한 번에 딱.
<laughs> 모르겠어요, 그건 잘.
<laughs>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인연이 되려니까 그렇지요, 뭐.
<laughs> 주로 데이트는 어디로 그럼?
아니, 데이트는 요 산 너머거든요.
아,
요 산 너머. 바다도 안 보이고 하늘하고 산
예,
쳐다보면서 뭐 데이트하고 결혼하고 애들 놓고 <laughs> 해서 지금 현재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예. 아, 우리 35년을 함께 사셨는데 어머니 음식 솜씨는 어떠십니까? 아버님 보실 때.
배고플 때는 맛있고 배부를 때는 안 맛있고.
<laughs> 정답입니다. 정말 금오도에 음식들이 정말 이런 미역부터 톳 뭐 이런 생선 다 이 바지락 너무 싱그럽고 그 어느 바다보다 싱싱하고 청정 지역인 느낌이 들어요. 푸르고 푸른 우리 금오도를 두 분이서 계속 잘 지켜주시고 저희는 또 홍보 열심히 해서 많은 분들이 금오도 찾아올 수 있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맛있게
네, 맛있게 드십시오.
와.
드십시오.